특히 부자 회사들이 하는 걸 보면 크게 4개 가지고 회사들은 돈을 법니다. 그거를 좀 집중했으면 어떨까 싶고.
네, 손봉석 회계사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네, 회계사님 잠깐 그 자기소개 좀 부탁드립니다.
손봉석 회계사입니다. 자기소개를 보통 어떻게 하나요? 저는 그냥 제 이름만 말하는데.
<laughs> 네.
<laughs>
아, 그 정도만 하셔도, 네.
그쵸? 회계천재가 된 홍대리를 쓴 손봉석 회계사입니다.
음, 음.
그것 때문에 오늘 또 출연을 했고, 그래서 예, 다른 거는 뭐 인터넷 쳐보면 나오지 않을까요?
맞아요, 맞아요. 어.
예.
저도 옛날에 막 그 공부를 할 때나 뭐 저도 이제 경영학과 출신이다 보니까 그리고 투자 쪽 공부할 때가 회계 이쪽을 공부해야 돼서 이제 서점에 갔을 때 확실히 좀 회계사님의 그런 책도 좀 많이 보고 예, 그런 경험이 있어요.
예. 아, 그랬어요?
뭐 옛날부터 계속해서 시리즈로 나오신 거잖아요.
영광입니다. <laughs> 예.
그렇죠? 이번에 나온 시리즈는 약간 뭐가 다른 점이 있나요, 그러면?
표지가 많이 달라졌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제가 표지에 굉장히 신경을 써줘서 출판사에 좀 고맙게, 저는 이번에 양장으로 나왔는데 양장이 처음이거든요.
<laughs> 너무 솔직하신데. <laughs> 네, 네. 어, 오.
근데 작가들은 이제 양장에 대한 로망이 좀 있어요.
음.
커버가 일단 딱딱하고 두꺼워 있어 보이잖아요.
아, 맞아요. 멋있으니까.
근데 그걸 원했는데 안 써주더라고요. 책이 너무 무거워 보인다고.
어,
그래서 한 15년 넘은 책인데 계속 이제 양장을 안 하다가 이번에 이제 소프트한 커버를 하다가 이번에는 하드 커버로 딱 해줘서 사장님께 너무 <laughs> 감사하고 출판사님한테 너무 감사하고, 이제 내용이 좀 더 제가 소설에 조금 이렇게 약점이잖아요.
음,
이제 어떤 회계사라면 좌뇌형 구조를 가진 지식 가지고 먹고 사는 사람이다 보니까 소설이나 문학적이 좀 약해요.
음, 아,
근데 한 15년 이상 또 그쪽을 공부를 좀 이렇게 많이 했고, 뭐 영화도 보면서 한 1000편 정도 필사하면서 영화를 대사를 이렇게 또 훈련했거든요. 또 소설책을 문학책을 많이 읽고 그러다 보니까 문장이 조금 더 가다듬어진 것 같고요. 그리고 책이란 게 그러잖아요. 그게 소설로 된 이유가 경영 스토리를 넣다 보니까 요즘 경영 스토리가 경영 환경이 매년 바뀌잖아요. 그러니까 스토리를 좀 많이 바꿔야겠더라고요. 왜냐면 그 책 쓸 때만 해도 제가 이제 30대 초반이었는데 지금 이제 50이 돼버리니까 이 세대가 많이 바뀌어 있고 용어도 좀 달라져 있고 또 팬데믹이라는 게 중간에 있어서 뭐 재택근무도 많이 하고 그러잖아요. 그래서 기업 환경이 많이 바뀌었기 때문에 그런 스토리를 바꾸면서 요즘 또 핫 이슈가 뭐 ESG 같은 그런 이제 용어들이 또 나오고 그걸 기업 스토리에 좀 넣은 것도 있고요.
음,
근데 궁극적으로는 이 홍대리의 그 취지가 사실은 회계의 대중화였거든요. 처음 출발부터 또 지금까지도 그렇고 앞으로도 회계를 대중화하는데 앞장서려고 이 책을 썼기 때문에 좀 더 쉽고 좀 더 좋은 정보를 넣는 거에는 항상 뭐 모든 개정판 낼 때마다 항상 이렇게 가장 염두에 두는 그 주안점이긴 합니다.
아,
이번 개정판에도 그런 내용들이 좀 많이 반영이 됐고요.
네네.
또 젊은 세대들 많이 좀 했어요. 그러니까 같이 리뷰한 사람들을 저는 저 혼자 썼는데 이제 리뷰한 사람 한 7명을 모아가지고 세대와 그 업종이나 각 전문 분야를 좀 다양한 사람들 넣어서 다양한 시각에다 한 책을 좀 바라보게 했어요.
음. 아.
그러다 보니까 제가 못 봤던 것들을 좀 많이, 용어라든지 스토리 뭐 이런 것들을 좀 이게 고쳐서 쓰게 된 계기가 됐습니다.
확실히 우리가 재테크를 하든지 뭐 투자를 하든지 꼭 이 회계에 대한 지식이 꼭 필요하기 때문에 작가님 모시고 회계사님 모시고 한번 하나하나 좀 알아보긴 할 텐데, 일반적으로 회계는 좀 딱딱하고 어렵다라는 그런 인식이 강하잖아요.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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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그걸 이제 소설책 스타일로 풀어내신 만큼 일반인도 쉽게 좀 기초 개념, 이건 꼭 알아야 된다 말씀해 주실 부분이 있다면 무엇이 있을까요?
회계가 어려운 게 왜 그러냐면 이게 회계를 제공하는, 정보를 제공하는 회계인들이라고 저는 표현하는데 회계인들 입장에서 그 책을 쓰는 것 같아요. 근데 다른 경영서나 다른 학문을 보면 항상 고객 관점에서 그걸 생각하거든요. 고객이라면 이걸 어떻게 생각할까? 이 관점에서 하다 보니까 이제 거기에 맞춰서 이렇게 풀어서 쓰게 되고, 뭐 모든 전문 분야가 그렇게 하다 보면 대중화가 되잖아요. 근데 회계가 그게 좀 늦어요.
아,
항상 제공자 입장에서, 만드는 사람 입장에서 그걸 하다 보니까 어렵게 생각이 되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홍대리 같은 경우는 그 관점을 좀 바꿨어요. 회계의 목적이라는 것은 결국은 정보 이용자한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는 게 목적이잖아요.
음,
투자를 하는 사람도, 주식 투자하는 사람도 그 정보를 받는 사람 중에 하나고, 정부기관도 국세청이나 이런 사람들도 그 정보를 받는 사람 중에 하나고, 또 뭐 거래처들도 내가 거래하는 회사에서 좀 알고 싶고, 저 회사가 거래대금 줄 능력이 있나? 뭐 거래할 만한 신뢰성 있는 회사인가? 이런 것도 알고 싶잖아요. 그때 회계자료가 굉장히 중요한 정보가 되는데, 그 회계자료가 다 어렵고 누가 쉽게 가르쳐주는 사람이 없다 보니까 어떻게 보면 볼 생각을 사실 안 해요. 중요한 정보인 줄 아는데도. 그래서 제가 주안점을 뒀던 건 그거예요. 이 정보를 제공하는 게 주안점이 아니라 각계각층에 있는 이해관계자들이 왜 회계를 어떻게 바라봐야 되고 왜 중요한지를 그 중요성을 좀 강조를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회계의 본질을 어떻게 깨달을까? 사실 본질을 제가 얘기하자면 너무 얘기가 길어질 것 같고, 그 책을 좀 보시고요.
아,
아, 이 이해관계자한테 유용한 정보를 제공하려면 뭐를 해야 될까? 이걸 좀 쓴 것 같아요. 그리고 회계가 가장 잘 된다면 그 이해관계자 입장에서 잘 쓴 것 같아요. 예, 잘 작성을 하면 그게 회계 처리나 이런 것들이 해결이 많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뭐 투자자 관점이면 투자자한테 어떤 정보를 줘야 될까? 또 임직원이 임직원들한테 어떤 회계 정보를 줘야 될까? 뭐 너무 많은 정보를 주면 뭐 어렵고 복잡해서 볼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정말 중요한 정보 몇 가지를 뽑아서 딱 던져주는 거, 이런 것들이 오히려 더 유용하고 더 회계의 목적에 맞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렇죠.
하나하나 이제 회계에 대해서 좀 알아볼 텐데, 부자 회사가 되는 방법과 개개인이 부자가 되는 방법은 같다라고 하셨는데 그 방법이 무엇일까요?
일단 보통 이제 구독자나 이제 시청자들은 대부분 개인인 경우가 많잖아요.
그렇죠.
근데 저 같은 회계사들은 회사를 많이 상대해요. 회사하고 개인을 보면 회사가 사실 더 전문적이고 경험도 더 많고 또 능력도 더 뛰어날 겁니다. 뭐 개인들이 할 수 있는 게 한계가 있고 경험치도 부족하잖아요. 저는 회사에서 많은 걸 좀 배울 수 있다고 봐요. 또 중소기업은 대기업에서 배우고 자영업자는 중소기업은 대기업에서 배울 수 있다고 보는데, 회사들, 특히 부자 회사들이 하는 걸 보면 자산 관리를 참 잘해요. 또 이제 우리가 회계 재무상태 보면 자산이라고 있는 항목들인데 크게 4개의 자산 가지고 회사들은 돈을 법니다. 먼저 돈을 버는 걸 보면 우리가 보통 이배부라고 하거든요. 이자, 배당, 부동산, 임대소득. 돈 많은 사람들이 항상 신경 쓰는 소득들이잖아요. 여기에 사업소득, 매출액이라는 사업소득이 있어요. 회사에 보면 이자, 배당, 부동산, 임대, 그리고 사업소득. 이 4가지의 소득이 있고 그걸 벌어오는 4가지 자산이 있습니다. 뭐 이자는 금융소득이 있을 거고요. 금융자산이 있을 거고, 또 배당은 주식채권 같은 투자자산이 있을 거고, 또 부동산 임대나 부동산 매매차익은 유형자산이라는 부동산이 있을 거고요. 그리고 사업소득은 이제 재고자산 가지고 버는 게 있겠죠. 실제로 이 4가지 가지고 하지만 대부분의 부자회사들은 재고자산 가지고 벌어들이는 게 훨씬 더 가장 많은 포지션을 차지합니다. 근데 개인들은 보면은 자기 본업, 그러니까 부자 회사의 사업소득은 본업이라는 거죠. 그리고 나머지는 이제 부업에 해당되는 거예요. 근데 일반 개인들을 보면 부업에 너무 신경을 써요. 그러니까 재테크라는 거예요. 사실 자기 본업이 있을 거 아니에요? 직장도 다니고 또 자영업을 할 수도 있고 장사를 할 수도 있고 그런데 자기 본업 가지고는 돈을 버는 게 잘 안 보이나 봐요. 그 뭐 다 생활비로 들어가니까 남는 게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항상 그래도 주식, 채권, 뭐 부동산 이런 거에 눈이 관심이 굉장히 많이 있고 거기서 굉장히 많은 돈을 벌고자 하는 욕심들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부자 회사를 보면 절대 이 아까 말한 이배부 가지고 재테크 해가지고 돈을 벌려고 하지 않습니다. 그건 여윳돈 가지고 부업으로 생기는 거지 그게 주안점은 아니거든요. 자기가 잘하는 건 사실 잘하려고 합니다. 저는 개인들도 내가 잘하는 게 뭘까? 나의 자산이 뭔지를 일단 내가 한번 좀 분류해 보고요. 그 중에 내가 제일 잘하는 게 뭘까? 그거를 좀 집중했으면 어떨까 싶고, 부업도 거기에서 연결된 부업을 했으면 좋을 것 같아요. 주식 투자도 내 본업과 연결된 주식 투자가 있거든요. 그게 가장 부업다운, 그러면서 내 본업을 조금 받쳐주는 그런 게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